근로기준법에 따라서 이제 장애인 활동지원사 선생님들도 이제 네 시간은 근무를 하시면 이제 삼십 분씩 이제 휴게를 갖게 되어 있고요. 이제 일반 직장인분들도 여덟 시간 근무하실 때 이제 한 시간 정도 이제 점심시간을 포함해서 이제 휴게 시간을 갖도록 되어 있는 것처럼 이제 활동지원사 선생님들도 이제 네 시간에 한 번씩 이제 삼십 분씩 휴게 시간을 갖고 있도록 이제 권고를 하고 있는데, 이제 저희가 실태조사 결과를 좀 확인을 해봤더니 이제 응답자 열 분 중에서 한 일곱 분 정도는 이제 휴게 시간을 아예 쓰질 못하고 있거나 안 그러면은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실 때 이제 단말기를 이제 들고 다시는, 다니시는데 이제 단말기 상에서는 근무를 하는 게 찍히면 안 되기 때문에 단말기를 중지를 하시고 이제 업무를 계속 보시는 경우도 이제 조사 결과 나타났고요.
네. 그렇죠. 음. 네. 음. 음.
이제 아무래도 이제 보호자분들이 상시적으로 이제 좀 돌봄을 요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휴식을 취하고 이제 온전히 휴식을 하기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요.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다가 이제 휴식을 하더라도 이제 별도의 공간이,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서비스 이용
네, 네.